저의 원래 주캐는 사도였죠. 사도였는데 아, 공장장으로 갈아탔습니다. 이제 제 주캐는 공장장입니다. 그래서 스킨도 하나 새로 뽑았습니다. 자, 보시죠. 아, 스킨 멋있죠? 정말 위협적입니다. 이게 살인마지. 자, 갑니다. 어디 한번 제가 얼마나 플레이를 했는지 한번 볼게요. 어디서 이게 와리가리를 털어. 왼쪽으로 갈라다가 오른쪽으로 가버리네. 새끼 정말 얄밉습니다. 탐사원이 진짜 너무 얄미워. 뭔가 자기가 뭐든, 뭐든지 다 어그로를 끌어서 아드가까지 내보낼 수 있다는 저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 진짜 빡칩니다. 아, 새끼 반드시 죽여버리겠다. 넘어가야지 이거. 아, 나 새끼. 아씨, 두드러 패겠습니다. 일단 분신을 하나 만들어서, 분신아 너는 절로 가고 내가 여기로 따라갈게. 어, 분신아 너는 오른쪽으로 돌아오면 돼. 야, 어디가. 분신 새끼 다른 데로 갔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타자 소리가 나니까 탐사원 버리고, 계속 탐사원만 고집있게 쫓아가면은 그 안 돼. 어, 잡을 수 있는 애를 빨리빨리 잡아야지. 탐사원 분신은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일단은 얘 지금 공일 맞을까봐 뒤로 돌죠? 어, 잘했어. 자, 좋은 선택이야. 다시 쫓아가죠. 저런 애들은 아, 너무 얄미워. 자기 어떻게든 저기서 숨어 보려고 옥수수 밭으로 들어가는 거 봐봐. 여기서 잘 안 보이니까. 그래도 안 돼 임마. 분신아 너 절로 돌아가. 어, 내가 여기서 대가리 임마 이 새끼야. 어, 대가리. <laughs> 하하. 좋았어. 이런 맛에 공장장을 합니다. 공장장의 몽둥이 미스는 일부러 하는 거랑 똑같아. 왜냐하면은 어차피 분신이 있기 때문에 한번 피했다 해도 분신으로 바로 빡. 이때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걸 다른 애들을 찾는 것 같지만 제 인형에 불이 들어오나 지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샤먼, 탐사원, 누군가 오고 있죠? 오고 있죠? 가자! 가자 이 새끼야! 대가리 임마! <laughs> 네, 이렇게 됩니다. 바로 샤먼 잡고 두 명이서 왔네. 너네 그러면 안 돼. 해독기 안 돌아가. 그러다가. 어, 안 걸려.
그러다 해독기 안 돌아가죠. 아이씨, 분신아! 때려 이 새끼야. 빡 새끼야. 그럴 줄 알고 분신을 빨리빨리 풀어놨지. 아, 나 공장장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어딜 새끼야. 어딜 임마. 자, 다시 한번 심어놓고 다시 갑니다. 그리고 저는 또 찾는 척 하면서 제 인형 주변에 불이 들어오나 확인을 해야죠. 인형에 불 들어오자마자 바로 텔 탈 겁니다. 일로 와. 어, 안 돼, 너네는. 바로 임마 산채로 대가리야. 글로 간다고? 일로 와. 안 돼, 임마, 새끼야. 회오리 대가리, 이 새끼야. 어디서 무빙을 치려고. 일로 와. 자, 너 묶고 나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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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로 가자. 바로 슈퍼텔. 일로 와. 대가리 새끼야. 어, 피해? 안 돼. 어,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이 새끼가 왜 이렇게 몽둥이 짧아 이거. 이 새끼야. 하씨, 이놈의 새끼가. 바로. 와, 나 무빙 진짜 지린다. 분신 하나 풀어놓고. 이래가지고 얘는 인성존 차단 인격이 필요가 없어. 공장장은 분신 걸어놓고 가면 되니까. 분신아 제발 일로 와줘라. 제발 다른 데 가지 말고. 아, 나 왜 이렇게 헛방망이질 많이 하냐? 이러다 다 잡을 수 있겠어? 넘어갑니다. 아니야, 공장장은 운영이야. 운영. 아직 해독기 두 개 남았고. 일로와 새끼야. 너는 내가 반드시 잡는다. 조향사, 샤먼. 아니 얘네 해독기 안 돌리고 뭐하냐 바보들. 그러다 죽지 임마. 내가 헛방망이질 많이 한다고 초보처럼 보이나 본데 그러다가 죽는 거야 다들. 이거는 해독기 다 돌아가서 문이 열려서, 아 새끼가 문이 열려서 나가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게임이야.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임마 이 새끼야. 텔! 어딨어? 아, 여기 주변에 없네. 하하, 이거 다 못 잡는 거 아니야?
어디서 냄새가 나는데 냄새 발견. 발자국 발견. 새끼야, 어디서 둘이서 너네 해독기 안 돌리고 뭐하냐? 그러다 다 죽는다니까? 탐사원 해독기 돌리네. 하지만 처음부터 돌리고 있죠? 어, 너네 존망이야. 일부러 맞았습니다. 공장장은 대가리 맞는 거를 갖다가 걱정을 안 해도 돼. 왜냐하면은 대가리를 맞으면 맞을수록 분신 게이지가 빨리 차. 그렇기 때문에 그다지 문제가 안 됩니다. 일부러 전략적으로 맞을 수도 있어. 어, 분신아 일로와. 분신 맞고 분, 다시 오겠지만 대가리 빡. 오케이. 조향사가 향수 쓰고 내 걸 피하려고 했지만 분신한테 맞고 그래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었고, 돌아왔을 때 그럼 저는 대가리. 오케이. 탐사원 돌리느라 바쁘죠. 샤먼 구하러 오죠. 왜냐, 얘네들이 나를 얕봤어. 애들이 기본적으로 공장장을 얕봐. 그러기 때문에 막 구하러 온단 말이야. 그때 이제 다들 나가리 되는 거야. 어, 탐사원. 어, 샤먼 구하러 오죠. 그때 텔 새끼야. 일로와. 약간 늦었어. 괜찮아. 너 임마 너는 안 돼. 야, 어차피 반피 새끼가, 어? 반피 주제에 향수를 써봤자. 아, 이번에 이제 아드 돼서 끝났다 싶었다. 하지만 얘 셋이 인격이 없었죠. 아니, 셋이도 안 들고 와? 아니, 인격 셋이를 안 들고 오면 어쩌란 말이야. 앉아. 어, 너는 그게 네 죄야. 탐사원 문 열죠. 샤먼 가지만 탐사원, 아, 먼저 가, 먼저 가고 싶겠지. 왜냐하면은 내가 아주 못하는 애 같으니까. 그래서 먼저 가고 싶지 않아. 어, 왜냐하면은 내가 아주 못하는 애 같아. 그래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맞죠. 어, 탐사원 구하러 오죠. 왜냐, 샤먼은 아직 한 번도 안 앉았기 때문에 뭔가 구해서 같이 나갈 수 있을 것만 같거든. 왜냐하면은 공장장은 못하는 애니까. 하지만 그게 네 착각이 될 거야. 반드시 족치겠다. 일단 이쪽 문은 닫혔어. 오케이. 탐사원 구하러 오지. 샤먼 옆에 인형이 있어. 인형이 있으면은 그거나 똑같아. 내가 일부러 움직였어. 한 번 더 움직이려고. 여기서 텔 한 번 더 탑니다. 가자. 어, 다른 데 보는 것 같겠지만, 오케이. 이게 바로 꼼수다, 임마, 이 새끼야. 어디서. 네, 이게 바로 공장장의 플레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